사랑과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기도드립니다. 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주님, 제 행하는 모든 일 위에 복을 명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 수고와 노력의 결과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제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의 창고에 채워지는 것들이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자비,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저에게 맡겨진 땅과 제 일터와 가정과 공동체가 주님의 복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 복이 흘러 많은 이들에게 나눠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주님의 명령을 존중하며 따를 때 주님의 복이 뒤따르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주님 뜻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 근심 없이 누려지는 기쁨의 열매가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은 생명이며 주님의 약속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저의 삶을 지키시고 공급하시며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주께서 기사를 이전부터 계획하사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나이다. 하나님, 저의 창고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명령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복이 당장의 유익을 넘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심 찬양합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께서 저희의 삶을 선하심으로 인도하시며 영원히 동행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명령보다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였던 순간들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복을 명하신 삶은 순종의 삶임을 알면서도 때때로 편한 길을 선택하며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며, 주님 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불순종과 게으름을 용서하시고 다시 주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두렵건대 너희 마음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의 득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세상의 염려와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항상 깨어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저는 지치고 메마른 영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공급하심이 떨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메아리처럼 울리고 기도가 막히는 순간에 너무나도 많았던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환난 날에 나를 보호하시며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주님, 저를 주님의 보호 아래 두시고 다시 말씀 앞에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지친 심령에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기도의 통로가 다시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주님은 병든 몸과 마음, 상처 입은 관계 속에 치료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주님에 속한 모든 영혼들 주님 치료하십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공의와 사랑에 중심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세계를 열어 주옵소서. 사람이 지혜나 계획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세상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통치가 오늘 이 하루 동안에 우리의 심령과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민족이 주님을 알게 하소서. 제 삶도 주님의 복을 나누는 이정표가 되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후 부활하셔서 마지막 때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